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요함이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아멘. 어, 이제 우리 구역 첫 모임을 이번 주간에 또 좀 전까지 해보셨는데 우리 구역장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생각했던 것만큼 잘 될 수도 있고 기대 이상으로 더 좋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함께 배워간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그것을 잊지 말고 우리 구역장, 구역장님들은 구역원들을 사랑해 주시고 우리 구역원들은 구역장님들을 믿고 신뢰하면서 함께 아름답게 말씀 안에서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말씀을 잠깐 정리해 볼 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죠. 다른 복음을 왜 전할까? 그렇다면 온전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목적은 무엇일까? 간단 명료하게 제가 주보에도 적었지만 그들은 다 자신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구별점이에요. 이것으로 우리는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을 하는가 아니면 나를 위한 인기와 목적을 삼아서 하는 것인가를 우리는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도 사역할 때 그렇게 쉽게 구분할 수 있죠. 아, 내가 이걸 통해 막 서운함이, 누군가 못 알아줄 때 막 서운함이 밀려오고, 이거 할 때 막 내 뜻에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막 불편해하고 막 그런 것이 아니라 뜻이 안 맞을 수도 있죠. 하지만 함께 조율해 가려는 그러한 마음이 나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고, 다른 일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며 하지만 단호하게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하나님 백성들의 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인생을 사십니까? 나를 위해서 혹은 내 가족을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피상적으로 머릿속에 갖고 있는 관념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스스로 질문하는 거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산가라는 걸 저에게 늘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제가 제일 위험한 위치에 있죠. 그냥 피상적으로 전해지는 거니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이거 다 아는 내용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요. 그럼 영광이 뭐죠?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이 뭐예요? 아, 제가 이 찬양 마귀들과 싸울지라에 대해서 보면요, 프리미어리그 축구를 보다 보면 각 구단별로 자기네가 무언가 잘 될 때, 이기고 있을 때 항상 이, 이 찬양을 부르더라고요. 글로리, 글로리. 그래가지고 하, 영광 할렐루야가 아니라 자기네 소속팀 이름을 뒤에 이야기해요. 할렐루야 때 글로리 글로리 하면서 할 때 자기네 소속팀이 그렇게 영광 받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 도대체 그 영광이 무엇인가? 극복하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삶에서 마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여러분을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위기에서 넘어가게 될 때 감사가 나오죠. 다행이다. 진짜 잘했다. 그리고 나를 도와줬던 그 사람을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할 거예요? 아, 그럼 경험이 없으세요? 뭐 인생에 있어서 늘 혼자신 게 아니잖아요. 다시 한번요. 정, 잘 집중하세요. 좀 벌써, 벌써 이제 피곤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짧아요. 짧은데 이러면 좀 길어질까봐 제가 오늘 설교 원고가 두 장밖에 안 되는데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 아, 내가, 누군가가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줘요. 그리고 내가 그 위기를 넘어가게 되면 그 사람을 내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넘어갔다. 그때 그 사람을 어떻게 하게 돼요? 자랑하게 되죠. 당연합니다. 자랑하게 돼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내가 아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살게 되었음을 인정하는 것. 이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영광을 돌리는 것. 내가 살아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 그래서 내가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아무리 악기를 잘 다뤄도 내가 하나님을 몰랐다면 그냥 세상의 노래를 부르는 것밖에, 아니면 그냥 가사에 있는 대로 부르는 것밖에 없는데, 생명을 주신 그 마음을 알게, 알게 하신 것에 감사로 찬양을 부르며 주변인들에게 내가 찬양을 어쩜 그렇게 잘해, 어쩜 그렇게 뛰어나게 목소리가 좋아 라고 이야기할 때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아, 나 진짜 이번 주에 진짜 열심히 연습했어. 아, 내가 좀 원래 좀 타고난 것 같아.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나의 생명 되시고 나에게 은혜 주셔서 내가 그 하나님을 곡조로 고백할 수 있는 것. 때로는 내가 기도로 그렇게 할 수 있고 설교를 할 수 있고 여러 섬김을 할 수 있는 것. 내가 나의 자랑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을 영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 필연적으로 나오는 게 겸손입니다. 겸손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겸손의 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은 사역 가운데 철저하게 예수님이 없으셨어요.
스스로의 인기에 병합해서 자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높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떤 역할을 하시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나면 막 그냥 귀신 쫓아내고 아픈 사람 낫고 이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게 하시려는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교회의 그런 기적적 역사가 일어날 때, 야, 저 교회 가면 죽는 사람 살아난대. 저 교회 가면 그냥 만사 형통이 이루어진대. 그래서 그 교회의 영광을 한, 교회의 영광을 돌린다면 그 교회는 필연적 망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훈련시키십니다. 주의해야 되는 게 겸양의 모습을 보이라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이런 태도가 나와야 되지만 난 능력이 있어 라고 내 속사람은 생각하는데 겉으로는 아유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지요 라고 말하는 겸양의 모습인 것이 아니라 진정 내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겸손의 태도가 나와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겸손은요, 진짜 내가 왜 영광을 받아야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누군가 나를 칭찬하고 그럴 때, 참 우리가 어렸을 때는 칭찬 들으면요 너무 좋아요. 지금도 제 딸도 오면요, 학교에서 오면은 막 이야기해요. 결론이 뭐예요? 그죠? 칭찬해 달라는 거예요. 그, 그 쭉 얘기합니다. 서사가 길어. 서사가 긴데 끝에 어 잘했네. 어 그럼 알았어. 이러면 끝이야? <laughs> 그래서 저한테 아 그게 끝이야? 야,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뭐, 뭐, 뭘. 칭찬해달라고요. 아, 엎드려 절받기인데 그래서 계속 칭찬해줘요. 정말 눈치 없는 아빠를 둔 딸의 비극인데요. 그냥 제가 그렇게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칭찬을 원해요. 그런데 점점 점점 알면 알수록 그냥 그 마음이 그렇지 않게 성숙하게 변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겸손은 내가 왜 영광을 받아야 하는지를 모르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한 재밌는 영상을 하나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케이비에스 연기 대상의 대상 후보로 오른 지현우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누군지는 아세요? 어? 대단하시군요. 저는 이분의, 이분의 얼굴은 알았는데 이름을 잘 몰랐어요. 근데 당시에 케이비에스 연기 대상 후보가 윤주상 씨와 차화연 씨가 있었대요. 죄송한데 두 분 다 제가 누군지는 잘 몰라서 사진 검색해보니까 아, 이분들이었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 사이에 후보가 있으니까 지현우 씨가 자기가 대상 받을 줄은 몰랐던 거예요. 어, 당연히 선배님도 그렇게 받을 줄 알았는데 자신의 갑자기 대상 수상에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그때 표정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또 짤부터 저런 엉성인데, 네.
서, 소리는 없습니다. 네, 대체 보세요. 어떤, 어떤 얼굴인 것 같나요? 보이시나요, 지금? 네, 한 번만 더 보일게요. 바로요. 네, 지금 수상소감 말하고, 네, 네, 제, 제가 <laughs> 계속 머쓱하게 가요. 이게 되게 유명한 짤입니다. 네, 잠깐만요. 이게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지현우 씨 옆에 있는 같이 연기했던 사람도 대상 그럴 때 자기도 깜짝 놀랐대요. 아무도 탈 줄 몰랐던 거야. 근데 본인이 제일 깜짝 놀랐던 거죠. 네, 계속 이 영상으로 보기에는, 네. 제가 이걸 표현하면서 아, 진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자, 누구누구야, 너 천국이야. 그럴 때 아, 그렇죠. 저 정도는 천국이죠. 이게 아니라 어, 아, 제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이 자리에 앉아. 어, 제가 그렇게 높은 자리에 앉아도 되는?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앉아야 돼. 이때 어떤 모습이겠어요? 나 주변에 내 옆에 같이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실 똑같진 않겠지만 느낌상 바울, 베드로? 막 이런 사람이지 내가 만약에 앉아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런 모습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여기 앉아야 되는, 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실수하신 것 같아요. 저 저기인 것 같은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들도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 얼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때 세상에서는 어때요? 밖에서 네가 뭔데 뭐 한 게 뭐가 있다고 거기에 앉느니 끌어내리려고 서로 함께 애쓰는 거죠. 진짜 대상 받을 줄 몰랐던 거예요. 진짜 우리가 그들과 함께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할 줄 몰랐던 거예요. 나 정도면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 자리에 앉아도 괜찮을까요? 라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걸 늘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시상, 신앙생활 하실 때 늘 여러분의 기준을 그냥 내 옆에 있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분들을 여러분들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좀 젊었을 때 교만해서 내가 목사가 된다면 나는 목사로서 어떤 사람들과 자웅을 겨뤄보고 싶냐라고 할 때 그래, 칼빈, 루터 이런 사람들 정도는 자웅을 겨뤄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했는데 지금 그분들이 다 저보다 나이가 어린 분들이 됐죠. 나이가 어린 분들이 됐어요. 사실 그런 교만함이 있긴 했었는데 우리의 생각을 우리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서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 인물들과 가서 우리 안에 있는 겸손의 모습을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무엇으로 사냐? 어떤 목적으로 사냐? 내 인기와 명예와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완전히 인정하며 그분의 영광으로 사는 모습으로 바뀌는 삶을 우리는 살게 되고 그것을 목적 삼아 살아간다라는 걸 잊지 마시면서요.
그렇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다시 한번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떠한 모습을 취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인가 잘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 했으면 됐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그 깊고 끝없는 사랑이 얼마큼인지 우리가 더 알기를 원하고 어제보다 더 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오늘도 내가 갈급한다라는 그 심령으로 살아가는 우리 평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게끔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신 그 목적이 내 인기와 돈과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이 얼마나 성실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를 통해서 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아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